大家好.
두근두근 중국어 벌써 5번째 시간입니다.
네.
벌써 처음부터 이렇게 말이 꼬이시면 돼요.
너무 두근두근 하시는 것 같아요. 심장 소리 여기까지 들리네.
나 배고파가지고.
아, 배고픈 소리.
너만 너도 들린 거야?
당 떨어져가지고.
아, 밥 먹을 시간입니다, 여러분.
<laughs> 빨리 가게요.
아, 네.
<laughs> 네, 지난번 표현 한번 짚고 넘어가 볼까요?
지난번 표현 되게 좋은 표현들을 두 분이 많이
네.
아, 주옥 같죠?
찝어주셨잖아요.
네, 주옥 같죠.
어떤 거 하셨었죠?
在不在?
저 在不在? 있니 없니? 있니?
去哪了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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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不知道.
不知道몰라.
不知道.
不知道.
우리 이것만 해도 대화가 된다.
그럼요.
그쵸? 해볼까?
在不在?
不知道.
<laughs> 아, 바로 去哪
<laughs> 아, 근데
아, 바로
了呀?
말이 안 되는 건 아니잖아.
去哪了呀?
되지, 그치? 去哪了呀?
되긴 되는 거야. 난 다 不知道.
그치. 자, 오늘은 또 조금 유쾌한 장면, 조금 재밌는 장면, 재밌는 표현들이 나오는 영상이에요. 우리 한번 같이 보고 올까요?
네.
네.
不，你谁呀？一个帅哥。嘿，神经病！
자, 오늘 <laughs>
짧네요, 오늘 되게.
네, 간단하네.
짧아요.
짧은데 임팩트는 있어.
어, 네.
짧고, 맞아. 강력한 문구들이 나왔어요. 이게 무슨 장면인 것 같아요?
일단 뭐 싸우는 장면을 말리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은 드는데,
약간 투닥거리고 있네요. 예.
투닥거리고 있어요,
예, 투닥거리고 있네.
네.
친구들이. 한참 싸울 때죠. 싸우면서 크는
그렇죠.
아, 그때 많이 싸움 많이 하셨나 봐요.
거지? <laughs> 싸우면서 크는 거죠.
아.
자, 왜 얘네들이 싸우고 있냐면 아까 그 연애 편지가 있었잖아요.
음, 음, 네네네.
연애 편지 情书라고 하는데 그 연애 편지를 이 다른 친구들이 뺏어가가지고 막 그걸로 놀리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 곤란한 상황에 처해져 있으니까 새로 전학 온 우보송이 그거를 이제 말려주고 이제 막 조금 혼내주고 하는 상황이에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처음에 아까 우리가 봤던 그 화면을 보면 우보송이 저 막 놀리고 하는 친구를 뒤어서 이거 뭐라 그래?
헤드락.
헤드락을 걸면서 뭐라고 하니까 저 <laughs> 나쁜 친구가 뭐라고 했어요?
예.
뭐라 그랬지?
뭐라 그랬어요?
<laughs>
不知道.
<laughs> 그래, 이렇게 쓰면 돼.
몰라?
그치? 모르면 내가 가르쳐주지?
你谁呀?
그치?
음,
你谁呀 했어요. 你谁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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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谁라는 표현은 누구, 누구라는 뜻이에요.
누구?
그래서 你谁呀 하면 너는 누구니? 라는 뜻이에요.
아.
원래는 중간에 是라는 동사가 들어가야 돼요. 你是谁 하면 너는 누구입니까?
아, 그러네.
인데 이 是라는 동사는 종종 생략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그리고 회화체다
음,
아, 관계는 없는 거예요?
보니까 네, 알아는 듣죠.
그렇게 표현을 해도?
근데 원래는 你是谁 하고
음,
你是
해야 돼요.
음,
그래서 你谁呀 해서 너 뭐야?
谁呀?
너 누구야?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근데 여기서도 약간의 성조 변화 오늘도 하나만 찍고 넘어갈게요.
음. 네.
자, 你는 삼성이고 谁는 이성이잖아요. 삼성의 성조 변화 그때 삼성이 두 개가 연달아 오면 앞에 삼성은 이성으로 읽어준다라고 했었잖아요.
네.
네네.
이거는 지금 삼성 뒤에 이성이 왔네? 이럴 경우에 이 삼성의 성조는 반삼성. 반삼성이 뭐냐면 你같은 경우 你내려가는 것까지만 하는 거예요.
음, 니.
아, 올라가지 않고.
아, 올라가질 않는 거인가요?
내려가고 그 다음 성조가 그쵸? 你 안 하고 你까지만 하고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오는 단어의 성조에 바로 따라 올라가는 거예요.
니. 음.
그래서 你谁라고 해줘야 돼요.
아.
아, 그러면 니라는 단어와 <clears throat> 쉐이라는 단어가 한 단어처럼 묶여서 삼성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쵸. 어차피 중국어는 띄어읽기가 없잖아요.
음,
띄어쓰기가 없기 때문에 뒤에 따라오는 단어에 따라서 삼성 성조 변화를 일으켜줘서 읽으면 돼요.
음.
그래서 你谁呀 해볼까요?
아. 你谁呀?
니 쉐야, 니
你谁呀?
你谁呀?
쉐야,
그쵸. 你谁呀? 자, 이거를 아까 제가 화내듯이 한번 화내면서 해볼까?
你 谁呀?
니 쉐야.
근데 화 안 난 것 같은데요?
<laughs> 화 안 내는데?
아, 나 되게 화낸 건데.
<laughs> 이미지 관리하는 건가 지금?
아니, 아니, 진짜
<laughs>
저한테 하듯이 해주세요, 한번.
화낸 거.
저한테.
니 쉐야!
<laughs> 근데 이게 되게 약간 욕처럼 들려요.
그치. 你谁呀?
이 새끼야 이런 느낌.
약간 이거
이 새끼야 이런 느낌.
오늘 나도 오늘 그
아니, 나는 전혀 그런 생각을 해본 적도 없는데.
아니요?
컨셉으로 갈 건가?
어떻게,
니 새끼야? 이 새끼야? 아니, 죄송합니다.
你谁呀?
<laughs> 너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이 새끼야.
<laughs> 자,
네.
<laughs>
자, 그렇게 했더니 우보송이 뭐라고 하냐면 정말 멋있게 이렇게 얘기했어. 들어볼까요?
네.
一个帅哥。
자, 뭐라 그랬어요? 약간 썩소를 날리면서 이거 帅哥 무슨 뜻일까?
이거 쉐이크. 이거 쉐이크.
이거 쉐이크.
이거 帅哥.
말리는 과정이죠? 뭐, 아, 그만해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그치.
뭐죠?
저 표정은 그만해라는 표정은 아니었던 것 같아.
음.
썩소를 날리면서 뭔가 한 방을 먹여줘야 되는.
석소를.
근데 만약에 이게 한글로 하는 우리 상황이었다면은 몰라도 돼.
<laughs> 약간
어.
이렇게 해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그렇죠.
그런 느낌일
그럴
같긴 해.
수도 있어.
수도 있죠.
그런
어,
네.
느낌일 수도 있어.
음.
자, 얘가 뭐라고 했냐면 이거 帅哥라고 했는데요. 이거는 자, 이때 이거에서 그거는 우리 저번에 얘기했던 이撞로처럼 양사예요.
네. 음,
명사를 셀 때 쓰는 단위이고 앞에 이는 이제 숫자 1이죠. 한 명의 사람을 살릴 때 한 명, 두 명 할 때 个라는 양사를 쓰거든요.
네.
음.
이거 한 명의 帅哥는 帅는 잘생겼다.
네.
멋지다. 哥는 꽝시간 졸볼 때 따거 하잖아요.
네.
哥 형. 帅哥 멋진 형, 멋진 남자, 멋진 사람.
아,
나 그냥 지나가는 멋진 사람인데?
아.
이런 거지.
음. 이거 샤이가.
<laughs> 그런 거지.
되게,
전화 있다 할 수 있는 말이지.
아, 그치. 중3, 중2병 고2, 뭐 이런 애들이 할 수 있는 자뻑이네.
<laughs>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치, 약간,
아, 자뻑, 뭐 그런.
음,
아까 얘기 말씀하신 것처럼, 몰라도 돼. 약간 이런 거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아.
음.
이거 帅哥, 지가 진짜 帅哥라고 해서, 帅哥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을 거고,
이거 샤이가.
아.
음,
그냥 잘생긴 사람이야.
나,
이런 느낌인 거죠.
음.
자, 그러면 약간 자뻑에 취해서 한번 해볼까?
나 그냥 잘생긴 사람이야.
이거 帅哥?
하, 이거 좀 잘 못 따라할 것 같은데.
잘할 것 같은데?
너 원래 자체가 자뻑이야.
<laughs>
<laughs>
이거 슈아이 거?
자꾸 연기를 해. <laughs> 대사에서.
<laughs>
그치?
연기 욕심 있어.
연기까지 하면 좋지, 그치?
연기 욕심 있어.
한번 해볼까요?
이거 샤이가.
약간 이거 들었다 놨는데.
아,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아, 이거.
이거 帅哥 맞아.
잠시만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이거 帅哥?
어,
지나가는 멋진 사람.
<laughs> 지나가는 미친 사람.
우리 연기는 하지 말자.
<laughs>
미친 사람이야. <laughs> 자, 그랬더니 얘가 목 졸려져 있는 얘가 뭐라 그랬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음.
네.
神经病！
자, 목이 쫄려서 말도 제대로 못하는데 막 토해내면서 얘기를 해. 뭐라고 해서 神经病
神经病.
神经病.
해서 神经病.
神经病.
자,
제가 이거 중국어 처음 배울 때 들었던 단어예요.
아, 그래요?
들었다고? 본인이 한 게 아니라?
神经病.
그거 생각해보니까 열받네. 나한테 선진병이라고 했던 거야?
아니, <laughs> 어떻게 하고 다녔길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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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때 뭐 하고 다녔지?
아, 들으신 거구나.
들으면 곤란한 단어인데,
곤란하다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곤란한 단어인데. 자, 神经病은요. 神经은 신경이라는 뜻이에요. 病은 병, 신경에 병이 들었어. 미친 거.
그렇죠.
또라이니?
아, 미친놈 이런 놈이.
미쳤니?
아.
미친놈? 이런 뜻이에요.
아.
우리나라에서 얘기하자면 그냥 정신병자 같은 새끼.
그쵸.
정신병자.
야, 너 돌았냐?
정신 나간 놈 뭐. 너, 아, 돌았냐?
미쳤냐?
너 돌았어?
그러니까 엄청 심한 욕은 아닌데 친구들끼리도 하는 욕이긴 하지만 이제 허시처럼 들으면 안 돼요, 본인이.
神经病.
<laughs> 들으면 안 돼.
생각해보니까 열받는다.
들으면 곤란하지.
<laughs> 왜 그런 말을 했었지?
미쳤냐? 이런 소리 듣고 살면 안 되니까. 神经病.
<laughs>
자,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죠. 지나가는 애가 갑자기 자기 목을 조르니까 神经病 미쳤어. 미쳤냐? 이렇게 했어요.
음.
아무래도 중국어가 우리나라 말이 전부 다 한자어로 이루어진 말이 많잖아요. 단어 자체가.
아.
그래서 정신병이란 말과 우리나라 말에 뭐 神经病 이런 말도 발음 자체가 거의 비슷하다 보니까
神经病.
비슷한 단어들이 많아요. 맞아요.
어렵지는 않은 것 같아요.
맞아요. 한국 사람들한테 배우기 좋죠.
그쵸, 맞아요. 종종 그렇게 들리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저 그거 아실려나? 아, 다 이 단어는 다 알겠죠.
몰라.
<laughs> 제가 알 정도니.
不知道.
그 TV 보면은 TV 보다가 옛날에 우리 예능에서 그 你吃饭了吗?
뭐라고?
뭐?
你吃饭了吗?
다시 해봐.
你吃饭了吗?
선생님한테 쭈빼기, 쭈빼기, 쭈빼기.
아니 밥 먹었냐고 밥.
神经病.
밥 먹었냐고.
<laughs> 그치.
<laughs> 식사하셨습니까? 뭐.
이거는 발음을 똑똑히 해야 되는 거.
이 발음이 아닌 거예요?
우리 똑띠 해야 돼.
你吃饭 了吗이게 아니야?
발음을 똑띠 해야 돼. 우리 아들도 어디서 듣고 와가지고 이거를 아주 그냥 욕스럽게 엄마한테, 엄마 이거 알아?
엄마한테
찰지게?
이거 알아? 내가 너무 욕스럽게 해서 이제 흉내를 못 내겠는데, 밥 먹었냐라는 표현, 你吃饭了吗?
아. 你吃饭了吗?
그치.
그렇지.
吃 먹다라는 동사예요.
아, 완전 다르구나.
역시 CHI 권설음이라 안에 말아줘야 돼. 吃.
吃吃
그치. 吃,你吃饭了吗?
你吃饭了吗?
똑바로 해요, 앞으로.
아,
이상하게 하지 마.
함부로 그렇게 하지 말라고. <laughs>
자.
<laughs>
<laughs> 이거 어색하게.
자, 오늘 그러면은 욕 두 마디 배운 거죠?
욕만
오늘
네, 오늘의 핵심은
배웠어,
중요 표현은
욕.
오늘.
神经病, 你
神经病.
神经病。
吃饭了吗?
你 이거 발음 여러분 조심하십시오.
<laughs>
<laughs> 你吃饭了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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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본에는 없지만 중요한 두 마디, 오늘의 두 마디로 가져가실게요.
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下次再见。
再见. <laughs>
再见。
你吃饭了吗？
吃饭了吗? <laughs>
선지 아.
神经病。
<laughs>
아니, 구독자님들한테 神经病 하면 안 되죠.
<laughs> 对不起。
<laughs> 对不起。